안녕하세요. 영어독해 종결자 삼 권 이십오 번 지문 오늘 같이 살펴볼게요. 장문 독해 유형입니다. 우리 일단 문제 세 가지 뭐 풀어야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 A에 이어서 나오는 세 가지 단락의 순서를 먼저 배열을 하셔야 되고요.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하나와 다른 것을 우리가 본문 읽어 나가면서 걸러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용 일치 문제 풀어야 돼요. 내용 일치 문제의 순서는 우리에게 이제 주어지는 그 A, B, C, D 지문의 순서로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문제를 풀 때 헷갈릴 때 요 순서대로 한번 다시 찾아가서 본문에서 확인을 하면 더 편할 거예요. 자, 그럼 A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A는 남은 B, C, D의 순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힌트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부분이죠. 네, 잘 읽어보, 읽어볼게요. Is it possible that two words can change someone's day, someone's life? 자, 가능할까? 뭐가 가능할까? 자, 두 단어가 누군가의 하루를 혹은 누군가의 삶을 바꾸어 버리는 것이 가능할까? What if those same two words could change the world? 자, what if라는 거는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이런 수사법인데요. 그러한 똑같은 두 개의 단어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 Well, Cheryl Rice is on a quest to find out. 자, 여기서 지금 사람 이름이 나왔어요. 자, Cheryl Rice라는 사람이 on a quest. 자, 그걸 찾아내기 위한 퀘스트의 여정에, 이르, 어, 여정에 있대요, 지금. This quest accidentally began in November twenty sixteen in a grocery store. 자, 이 퀘스트는 사실 우연히 시작이 되었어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어디에서? In a grocery store. 식료품점에서. 자, A의 she가 나왔네요. 이거는 우리가 앞서 제시받았던 Cheryl Rice라는 여자겠죠. She was standing in the checkout line behind a woman who looked to be in her sixties. 자, 이 셰릴이 줄에 서 있었어요. In the checkout line, 그 계산대 줄에 서 있었는데 어, 누구 뒤에 있었냐면은 a woman who looked to be in her sixties. 한 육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여성의 뒤에 서 있었대요. When it was the woman's turn to pay, the cashier greeted her by name and asked her how she was doing. 자, 그거 이번이 이제 그 여성의 차례였을 때, 이 여성은 지금 그 육십 대 여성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음, to pay, 이 사람이 지불할 차례였을 때, the cashier, 계산원이 greeted her, 그 여성에게 인사를 했대요. 이름을 부르면서 by name and asked her, 그리고 그녀에게 물었어요. How she was doing, 잘 지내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B의 첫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갑자기 as Cheryl walked into the parking lot, 주차장이 등장하네요. 자, 그러면 이거는 아직 계산대 상황이 안 끝났는데 A 다음에 B가 올 수 없겠죠. 자, 패스. C의 첫 문장 볼게요. The woman looked down, shook her head, and said, "Not so good. My husband just lost his job. I don't know how I'm going to get through the holidays." 자, 바로 직전에 우리 A에서 계산원이 how she was doing, 그 여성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물었다라는 것까지 봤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그 여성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 그 셰릴 앞에 있었던 육십 대 여성이겠죠? 이 여성이 이제 눈을 이렇게 아래를 쳐다보면서 shook her head, 고개를 젓고 이렇게 말을 했대요. 별로 좋지 않아요. My husband, 내 남편이 just lost his job. 어, 직업을 잃은 지 얼마 안 됐고 I don't know how I'm going to get through the holidays. 이 휴일들, 음, 휴일들 동안에 이제 그 소득이 없으니까 이 동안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Then she gave the cashier some food stamps. 자, 그러고 나서 그녀는 그럼 이거 누구예요? 그 육십 대 여성이죠. 자, 우리가 A 섹션에서 소문자 A를 봤을 때 그건 셰릴이었어요. 자, 근데 C에서 이미 다른 대상이 나왔네요. 그럼 우리 소문자 하나만 더 확인하면 대상 문제는 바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A와 C가 벌써 다르기 때문에. 자, some food stamps. 자, 음, food stamp라는 거를 좀 줬대요. 계산원에게. Cheryl's heart ached. 자, 근데 그걸 바라보고 있는 이 셰릴의 가슴이 아팠대요. She wanted to help but didn't know how. 그녀는 돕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Should I offer to pay for her groceries? Ask for her husband's resume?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셰릴이. 아, 내가 제안을 해야 할까? To pay for her groceries. 그녀의 이 식료품 이 비용들을 내가 대겠다고 제안을 해야 할까? 아니면 ask for her husband's resume. 이 그 남편이 이제 복직할 수 있도록, 다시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Resume은 이제 재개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내가 그걸 요청을 해봐야 될까? She did nothing yet. And the woman left the store. 근데 이제 이거를 실제로 말을 한 게 아니라 머릿속으로만 하고 있다가 아무것도 못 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러고 그 여성이 left the store. 가게를 떠났어요. 자, 그럼 우리 B의 첫 문장이 Cheryl walked into the parking lot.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장면이었어요. B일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D의 첫 문장도 확인하고 갈게요. When the woman read the cards, only two words. 자, 카드가 등장하네요. The card라고 언급이 될 만한 걸 우리는 아직 만나지 못했죠. 자, 그럼 B로 다시 가볼게요.
자, as Cheryl walked into the parking lot, she spotted the woman returning her shopping cart, and she remembered something in her purse that could help her. 자, 이 셰릴이 주차장에 들어서면서 그녀는 spot, 자, spot이 명사로는 장소라는 뜻이지만 동사로는 발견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여성을 발견했어요. 근데 여성이 뭐 하고 있었냐면은 그녀의 쇼핑 카트를 반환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셰릴은 기억해냈죠. Something in her purse. 아, 내 지갑에 뭔가가 들어있어. 근데 이 지갑에 있는 것이 그 육십 대 여성을 도와줄 수 있는 무언가예요. She approached the woman and said. 그래서 셰릴이 그 여성에게 다가가서 말했어요. Excuse me, I couldn't help overhearing what you said to the cashier. 실례합니다. Couldn't help. 자, cannot help ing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걸 모르면은 해석이 정말 꼬일 수 있어요. 꼭 기억해 두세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죠. Overhear이라는 건 이제 엿듣다라는 뜻인데요. 어, 어쩌다 보니 엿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당신이 what you said to the cashier, 계산원에게 했던 말을 엿들을 수밖에 없었는데 It sounds like you're going through a really hard time right now. 어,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당신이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처럼 들렸어요. I'm so sorry. 정말 유감이에요. I'd like to give you something. 제가 당신께 뭘 좀 드리고 싶어요. And she handed her a small card. 자, 그럼 여기서 셰릴이 줬겠죠. 누구에게 줬어요? 여기 있는 her은 그 육십 대 여성이죠. 자, 그러면 B가 A와 일치하네요. 그러면 우리 대상 문제는 C를 정답으로 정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내용적으로는 셰릴이 이 여성에게 카드를 건넸어요. 그 카드의 내용이 마지막 D에서 펼쳐지겠죠. 자, 일단 여기 아까 봤던 C가 이제 대상이 다른 하나였고요. D 읽어볼게요. When the woman read the card's only two words, she began to cry. 그 카드에 뭐가 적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여성이 두 단어만 읽고도 울기 시작했대요. And through her tears, she said, "You have no idea how much this means to me." 자, 그리고 그녀의 눈물을 이제 울면서 그 여성이 말한 거죠. 당신은 모르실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나에게 많은 걸 의미하는지. She was a little startled by her reply. 자, 너무 생각보다도 너무 이제 격한 반응이 나오니까 셰릴이 was a little startled. 좀 놀랬어요. 그녀의 응, 그녀의 어떤 반응을 보고. Having never done anything like this before. 자, 근데 셰릴이 원래 이런 종류의 친절을 일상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닌가 봐. 이전에는 이런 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대요. 없어서 Cheryl hadn't anticipated the reaction she might receive. 자기가 받을지도 모르는 그 반응을 전혀 예상을 하지 못했던 거죠. All she could think to respond was, "Oh my, would it be okay to give you a hug?" 자, 그녀가 오로지 생각해낼 수 있었던 거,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까 하고 생각해낼 수 있었던 것은 Was 어 세상에, 어, 제가 좀 안아도 안아드려도 괜찮을까요? 이런 말이었던 거죠. After they embraced, she walked back to her car and began to cry too. 자, 그들이 이렇게 포옹을 하고 나서 자, 셰릴이 이제 walked back to her car, 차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자신도 울기 시작했어요. The words on the card. 그 카드에 있었던 두 단어가 뭐였냐고요? 자, you matter. 당신은, 자, 여기서 matter 물질이라고 해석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주어 동사 관계예요. matter이 동사로는 중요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당신은 중요하다라는 뜻이죠. 음, 당신은 가치 있다. 당신은 중요하다. 이게 그 카드의 문구였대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 순서 어떻게 찾았죠? A에서 다음에 지금 우리가 그 계산대 이야기가 이어져야 하기 때문에 C로 갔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 얘기가 나오는 B, 마지막으로 카드의 문구 내용이 나오는 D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순서는 C, B, D 이 번이네요. 자, 그리고 대상 문제 우리 삼 번을 찾았었죠. 자, 일, 이, 사, 오는 모두 셰릴이었고요. 이 삼 번만 육십 대 여성을 가리키는 선택지였어요. 자, 그럼 내용 일치 문제도 한번 볼게요. 자, 계산대 줄에 서 있었다. 음. 자, 계산대 줄에 서 있었죠. 이 두 여성 모두. 자, 그리고 이 번. 대화를 우연히 엿들었다고 말했다. 저 셰릴이 어, I couldn't help uh, overhearing what you said to the cashier 이라고 했었죠. 어, 어쩌다 보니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라고 했고. 자, 삼 번. 작은 카드를 건넸다. 어, 두 단어가 쓰여진 카드를 건넸었죠. 음. 자, 사 번. 식료품 구입비를 대신 지불했다. 자, 이게 틀렸네요. 자, 셰릴이 고민만 했어요. 머릿속으로. 헉, 내가 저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머릿속으로 고민하다가 그 육십 대 여성이 이제 나가버렸었죠. 자, 그리고 셰릴은 이 여성의 반응을 보고 자기도 차로 돌아와서 울었어요. 응. 이게 뒤에 마지막 내용에 나와 있었고요. 자, 그래서 내용일치 문제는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